이천십 년도 주식 두 번째 실패 이야기입니다. 이천구 년에 실패를 하고 멘탈이 나가서 한동안 주식을 안 했습니다. 십일 개월 정도를 휴식기간을 가졌죠. 휴식기간이라고 보기보단 주식 안 해, 절대 안 해라고 하던 시기였죠. 주식으로 손해본 게 시간이 지나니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도전을 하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. 이천십 년 시월에 다시 투자금을 입금했습니다. 패배의 아픔이라고 해야 하나 도저히 많이는 못 넣겠더군요. 그래서 딱 이만 원 정도를 입금하게 됩니다. 주식을 했는데 한 달 만에 이백사십 퍼센트 수익률을 올리게 됩니다. 이만 원이 이십사만 원이 되어버렸어요. 그때는 정말 장난이 아니었어요. 드디어 내가 주식 고수가 됐구나 하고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몰라요. 한 달 후면 이십사만 원이 이백사십만 원이 되어 있겠다. 또 한 달 후에는 이백사십만 원이 이천사백만 원이 되어 있는 거 아냐. 라며 저 혼자 망상을 시작했죠. 금방 부자 되겠다. 바로 이거다. 이렇게 주식하면 돼. 드디어 난 주식 고수가 됐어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더니 정말 실패를 딛고 올라와서 성공을 했어 하며 자화자찬을 했죠. 그 꿈은 그 다음 달에 완전히 부서지게 됩니다. 한 달 만에 이백이십 퍼센트 수익이 날아가 버리더군요. 연기처럼 사라짐. 다시 원금으로 복귀를 하고 나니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 두 달을 열심히 했는데 다시 원금으로 돌아와 버리니 주식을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짐. 사기 저하라고 해야죠. 원금을 그냥 회수하고 접어버렸어요. 삼 개월을 휴식을 가지고 나니 멘탈이 회복되더군요. 첫 번째는 주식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시작했다가 실패했고, 두 번째는 급등주를 매입했는데 손절 라인을 안 잡았죠. 그러다가 크게 손실이 나서 실패함. 세 번째는 이천십일 년 삼월에 오십만 원을 입금하고 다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. 이번에는 손절 라인을 확실히 정하고 주식을 하자였습니다. 손절을 잘 해야 고수라는 이야기를 머리에 되새기며 손절 라인을 잘 잡아야 한다. 사 퍼센트 손실 나면 무조건 손절했던 것 같습니다. 결과는 오 개월 만에 또다시 주식을 접게 됩니다. 네 번째 실패는 이천십이 년 이월이군요. 삼 번의 실패를 맛보고 저 스스로 반성을 하게 됐어요. 너무 급등주만 했다는 게 저의 문제점이더군요. 그래서 네 번째는 급등주가 아닌 저가주 위주로 매수를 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것 역시 실패를 하게 되죠. 이렇게 사 년 동안 실패를 사 번 해서 손실만 사십만 원 근처까지 가게 됩니다. 사 년 동안 주식을 열심히 했는데 소용없더군요. 어떻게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?
고민을 해봤는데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. 그때는 완전 포기 상태였습니다. 오 개월이 지나갔을 무렵이군요. 제가 재미로 로또를 일주일에 오천 원씩 매번 샀습니다. 로또라는 게 정말 안 걸리더군요. 십 년에 로또를 샀는데 오만 원짜리 일 번 걸려보고요. 일 년에 오천 원짜리가 이 번 정도 걸리더군요. 문득 할 것도 없고 하니 이걸 제가 계산을 해봤죠. 한 달에 이만 원씩 일 년에 이십사만 원을 소비하는데 연말에 보니까 남은 게 없더군요. 로또를 사는 건 재미는 있는데 남는 게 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. 로또를 투자라고 생각을 해보니 주식과 비교가 되더군요. 이십사만 원을 투자해서 이익은 어디로 가지 없고 투자원금이 모두 사라지는 거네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. 어, 그냥 주식이나 다시 해볼까? 로또 살 돈으로 주식을 해서 그 머니를 연말까지 조금이라도 가져가는 거지. 연말에 주식하던 남은 돈으로 통닭 한 마리 사 먹으면 좋잖아. 로또 산 셈치고 해보자. 여기가 저의 주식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말씀드려야겠네요. 다음 이야기는 삼 탄에서 계속할게요.